우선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걸 이용하면 이 다항함수가 몇 차식이고 그리고 몇 x의 n제곱인지도 계산할 수 있는 거야. 에프엑스 몇 차식이어야 돼? 이 차식이어야 되지. 그리고 일로 수렴하려고 하면 몇 x제곱? 나머지는 몰라. 그러면 이제 a, b는 뒤에 있는 극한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야. 인수분해 해줄게. 얘는 아직 안 하고. 분모가 영이 되고 있으니까 분자도 영이 돼야 되겠지. 분자가 영이 된다는 거는 x가 이로 갈 때 영이란 얘기고, 그렇단 얘기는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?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? 얘가 무조건 인수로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그래야지 이게 있으니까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영이 되는 거지. 최고차항 계수 맞춰주고 상수항 계수 맞춰주고 영으로 가는, 가는 거 빼고 나머지 식에다가 x 대신에 이 넣으면 극한값은, 근데 그 극한값이 오분의 이라는 거야. 이 극한값이 오분의 이가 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? 이가 돼야 되고 사 빼기 이분의 b가 이가 돼야 되고, 그러려고 하면 b가 얼마여야 돼? b에다가 사 넣으면 a도 계산할 수 있고 a하고 b가 나오면 f가 다 나왔으니까 에프삼도 계산할 수 있는 거지?